자, 다음 오십일 번이죠. 라인 생산 시스템의 균형 효율에 관한 산출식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는요, 여기에서는 자, 우리가 그 나머지는 다 맞죠. 균형 효율 엔씨분의 시그마 T, 불균형률 일에서 빼면 되고, 그죠? 균형 효율이 일 마이너스 엔씨분의 I가 되고, 유휴 시간이, 유휴 시간이 뭐예요? 엔씨 마이너스 시그마 T만 있을 때 유휴 시간이죠. 이제 일 마이너스 돼 있으니까 틀린 것입니다. 유휴 시간. 요거는 책에 있는 내용이고, 오십일 번 사 번이 답이 됩니다. 오십이 번 길브레스 부부의 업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servlet 기호라는 동작 분석 기호를 써서 동작 하나하나를 분석하고 필요 없는 동작은 우리가 빼내고 효율을 높이고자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가치 분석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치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저널 일렉트릭사에서 마일즈라고 하는 사람이 사실 만들었습니다. 마일즈라고 하는 사람. 그래서 가치 분석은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마일즈가 천구백사십칠 년 개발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아니고 필름 분석이라든지 또 뭐 동작 분석, servlet 기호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동작 분석하는데 많이 이제 이용을 했습니다. 우리 길브레스 부부가요. 자, 다음 오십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오십삼 번은 다중활동 분석표를 사용하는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사 번에 보시면 사이클 시간이 길고 비반복적인 작업이 개인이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클 시간이 비교적 길고 비반복적인 작업 같은 경우에는 앞에 나왔습니다. 워크 샘플링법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사용되죠. 워크 샘플링법, 그죠? 그래서 그 이외에 이제 다중활동 분석표는 우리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제 뭐 나타내면 기계가 하는 기계 작업 분석표, 작업자와 복수 기계 작업 분석표, 복수 작업자 분석표, 이걸 갖다가 우리 gang process chart라고 하고, 그죠? 복수 작업자 기계 작업 분석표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같은 경우는 사이클 시간이 길고 비반복적인 작업, 이 개인이 수행한다, 뭐 이런 것들은 워크 샘플링법 아니면은 memo motion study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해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십사 번 설비 보전 중에서 지역 보전의 단점이 아닌 것은 지역 보전, 그 다음에 집중 보전, 부문 보전, 절충 보전 이렇게 했죠, 그죠? 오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작업 의뢰에서 완성 시간까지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역 보전은 왜냐하면 그 각 지역별로 보전 전문가, 어, 각 지역별로 이제 숙련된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비교적 완성 시간까지 빨리 소비가, 어, 빨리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빨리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집중 보전이 사후 보전에 대한 반응이 느리죠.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는 집중 보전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집중 보전, 지역 보전, 부문 보전, 절충 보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십사 번. 그 다음에 오십, 오십오 번이죠. 원자재를 강화해 제품을 생산하는 제조 공장을 대상으로 수행하는 방법 연구에서 작업 구분이 큰 것. 이건 여러 번 나왔었습니다. 공정이 제일 크고요. 공정이 크고 가장 작은 것이 이제 동작 요소도 동작 요소. <clears throat> 그래서 공정이고 동작이고 그 다음에 단위 작업, 요소 작업 이렇게 가니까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다음 오십사 번 다품종 소량 생산 환경에서 수요나 공정의 변화에 대응하기 쉽도록 주로 범용 설비를 이용하여 구성하는 배치 형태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공정별 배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공정별 배치, 범용 설비 많이 사용하죠. 그죠? 라인별 배치 같은 경우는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에서 하나를 계속 만들어내는 거니까 전용 설비를 넣겠죠. 그죠? 뭐 위치 고정형 배치 같은 경우에는 배를 만든다든지 뭐 초호화 유람선을 만든다든지 굉장히 큰 뭐를 만든다고 하면 이거는 이제 배는 가만히 있고 사람, 어, 사람과 그 다음에 설비가 일정 기간 동안 작업하고 빠지고 작업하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되는 것이 위치 고정형 배치가 되겠죠. 자, 다음에 오십칠 번에 간트 차트가 지니고 있는 결점이 아닌 것은, 간트 차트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일정입니다. 그죠? 일정. 뭐 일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서 어디에서 어디까지는 어떤 뭐, 뭐 용접 작업을 하겠다. 뭐 어디에서 어디까지는 뭐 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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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만 그러면 뭐 도, 도금 작업을 하겠다. 어디에서 어디까지는 뭐 항상 뭐 포장 작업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정별로, 일정별로 이렇게 이제 막대 그래프 형태로 나타나져 있는 일정 계획에 해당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 보면 이 번에 보면 작업의 성과를 작업장별로 파악하기 어렵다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지금 시점에서 지금 이 작업장에서는 이게 뭐 용접 작업이 끝났어야 되는데 끝나지 않았는지 났는지 이런 거 알 수 있으니까 간트 차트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이 번하고 정반대로 배치되는 그런 내용이 되니까 답이 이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오십팔 번입니다. 이 제품의 손익분기점 매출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손익분기점 같은 경우에는 비이피, break-even point죠. 그죠? Break-even point. 그래서 자, 비이피 같은 경우에는 일 마이너스 V, 그 다음에 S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F 고정비, fix 이렇게 되겠죠. Fix 이렇게 되겠고요. 자, V는 여기에서 variance, 변동비가 됩니다. 변동비. 그 다음 S는 매출액이 됩니다. 매출액. 자, 여기에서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판매 가격, 판매 가격이 지금 천 원이니까 이게 천이 이제 들어가게 되겠고, V 같은 경우에는 변동비가 되겠죠. 변동비. 여기서 보면 변동비가, 어, 좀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일십, 백, 천만. 자, 사백만 원이다. 이렇게 돼서 사백만 원 들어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고정비 같은 경우는 백이십만 원 이렇게 되고요. 매출액 같은 경우가 판매 가격이 백, 생산량이 이만 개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천분의 자, 이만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매출액이. 그다음 V 같은 경우 변동비, 변동비가 지금 사, 사백만, F 고정비 백이십만 이렇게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음, 그죠? 그렇게 하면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백오십만 원. 자, 다음에 오십구 번입니다. 수요 예측법 중에서 N기간 단순 이동 평균법에 대한 우리가 설명이다. 예, 잠시만요. 예, 단순 이동법에 대한 평균이다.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단순 이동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죠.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자, 사 번의 최적 N을 수리적 모형으로 결정하기에 용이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 이동 평균법은 전체의 추세를 쉽게 알 수 있죠. 단순 이동 평균법. 자, 이해하기 쉽고 계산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으나 기간의 수 N을 어떻게 정하는지 쉽지 않은 문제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월 달에 이백 개 판매되었고, 뭐 이월 달에 삼백 개 판매되었고, 삼월 달에 사백 개 판매되었다면 사월 달에는 오백 개가 판매되겠다라고 예측이 되잖아요. 그죠? 단순 이동 평균법입니다. 단순 이동 평균법. 근데 뭐 오백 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네 번째는 삼 개월에 대한 평균을 내는 거예요. 사, 사월 달에 몇 개가 팔릴지 하는 것은, 그래서 이백 더하기 삼백 더하기 사백 해서, 즉 얼마입니까? 오백에 구백, 구백이죠. 구백 개를 삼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죠? 구백. 어. 그럼 삼백 개가 팔리겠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단순 이동 평균법. 그죠? 근데 이거를 N을 뭐 예를 들어서 그게 아니라 일월 달부터가 아니라 그 전에 십이월, 그 전에 십일월 끝까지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평균이, 단순 이동 평균이니까. 십일월 달에 뭐 이백 개 판매되었고 십이월 달에 백 개 판매되었다. 그러면 이, 이백 더하기 백 더하기 이백 더하기 삼백 더하기 사백에서 나누기 오가 되겠죠. 이게 이제 N이죠, N. N을 몇 개 이제 해야 될지 뭐 이거를 정하기는 쉽지 않은 문제다. 단순 이동 평균법은 저러한 어떤 약간 단점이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최적 N을 수리적 모형으로 결정하기 용이하다는 것이 틀린 표현이 되니까 오십구 번에는 사 번이 됩니다. 육십 번 구매 전략 중에서 중앙구매의 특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도 어떻습니까? 집중구매, 그 다음에 뭐 집중구매, 분산구매 뭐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그죠? 자, 여기에서 특징에 해당되지 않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삼 번에 소량의 품목을 긴급 구매하는데 유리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집중구매죠. 집중구매. 그 집중구매가 아니라 우리가 집중구매 여기서 보시면은 어, 대량 구매로 집중 구매를 하니까 많이 구매해야 되죠. 많이, 그죠? 근데 소량의 품목을 긴급 구매한다? 아니죠, 그죠? 분산 구매가 되겠죠. 분산 구매의 장점입니다. 집중 구매는 대량 구매함으로써 가격을 다운시키는 거예요. 그죠? 물량 할인을 받겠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육십 번에는 삼 번이 답이 됩니다.